먹는 것이 곧 나를 만든다. 안녕하세요, 리틀약사입니다. 오늘 약사가 만난 사람들 이 세 번째 이야기인데요. 약사 유튜버 일 등이시죠. 우리 고약사님을 오늘 만나봤습니다. 잠깐 소개 한번 해드릴까요?
네, 반갑습니다. 또 오랜만에 제가 출연을 했는데 약사가 들려주는 약 이야기의 고약사이고요.
그렇죠.
저희가 또 이렇게 어쩌다 보니까 또 같이 콜라보 영상을 많이 촬영을 못했던 것 같아요.
맞아요. 우리 저기 벤저스의 또 약사님 한 분 더.
그러니까요. 같이 한번 또 촬영하고 싶다는 생각이 드네요.
네. 네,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못 내려오셨어요. 뭐 따로 뭐가 문제가 생겨서 안 오신 건 아니고.
<laughs> 조만간 약속 잡아서 한번 진행했으면 좋겠어요.
<laughs> 네. 네, 약벤저스 또 우리 시리즈도 있으니까 네, 세 분 약사님 모시고 한번 또 같이 네, 하도록 하죠.
네네.
항상 저희 채널들에서 얘기하는 건 영양제 이야기들, 그쵸? 네, 각자 채널에 너무 많이 있어서 오늘 좀 가벼운 주제면서 또 우리가 살아가면서 좀 건강한 삶을 즐기기 위해 좀 도움이 됐던 책을 조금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예, 소개시켜줘도 좋겠다.
네. 음. 아.
라고 해서 각자 이제 저희 약사님이 도움받았던 책, 제가 또 도움받은 책, 소개시켜드리고 싶은 책 이렇게 좀 갖고 왔거든요. 그거 한번 또 이야기를 오늘 할까 합니다.
아.
네.
제가 사실 책을 안 읽어서 제가 오래전에 읽었던 책들과 비교적 최근에 읽었던 책 두 가지를 가져왔고, 의약품으로 나를 셀프메디케이션 할 때 꼭 필요한 되게 정리가 잘 돼 있는 책과 영양제 선택할 때 좀 알아두시면 되게 쉽게 서술이 돼 있는 책이 있는데, 이건 아마 약사님들은 잘 아실 거예요.
음, 음,
드럭머거, 몸을 위한 <laughs> 셀프메디케이션.
드럭머거. 저는 사실 뭐 여러 가지 저 이제 드럭머거도 보긴 봤는데 제 일상생활에 조금 쉽게 좀 쓸 수 있는 거, 우리 구독자분들이 잘 활용할 수 있는 거, 요거 하나 갖고 왔는데요.
네네. 네.
가장 중요한 게 사실 우리가 먹는 거잖아요. 근데 뭐 우리가 항상 구독자분들한테도 얘기하는 게 좋은 음식 먹어라, 자연식 먹어라 뭐 이러는데 아, 감이 참 애매해요.
안 오죠. 약사님 처음 시작할 때 먹는 것이 곧 나를 만든다 라고 하시는 거랑 일맥상통하네요.
나를 만든다. 도대체 뭘 먹어야 되냐, 그때 좀 참고해 볼 수 있는 걸 갖고 왔어요, 제가.
아, 밥상.
네, 밥상에 관련된 자연식 책인데 한 칠 년? 팔 년 된 거거든요. 사실 한 권이에요. 같은 책, 같은 저자분의 책이고요.
아,
네, 그리고 또 하나는 현대인의 가장 많은 분들이 이제 피로, 왜 내 몸에 피로가 오고, 피로가 오신 분들이 왜 자꾸 여러 가지 호르몬의 문제, 또 성격의 문제, 불면의 문제, 수면의 문제, 뭐 여러 가지 것들이 복합적으로 나타나잖아요.
음.
그때 좀 이해할 수 있는 책.
아, 그런 쪽으로 정리가 잘 돼 있다고 판단하신 거죠.
그쵸.
사봐야겠네요.
어, 이거 왜 나에게는 이런 증상이 올까?
<laughs>
네, 요에 관련된 책입니다.
음, 아, 목차 한 번만 살짝 봐도 될까요, 제가?
그래서 요거. 아, 네네.
우리, 아, 이런 거구나. 이것도 좀 세월의 흔적이 느껴지네요.
그것도 좀 됐죠.
음, 아, 아, 그니까요.
네. 아, 공부한 티가 나죠, 여기. 어.
부끄럽네요. 저 완전 깨끗한데.
<laughs> 네.
<laughs>
일단 제가 어떤 분들에게 도움이 되는지 한번 알려드릴게요. 먼저 약사님 책 드럭머거부터 어떤 책인지 한번 좀.
예, 예. 어, 이거 너무 깨끗하게 보이는데 이거 오해하지 마시고요. 이거는 새로 샀어요, 제가. 한 권이 있는데 집에 한 권이 있고 약국에서 보려고 사는 건데, 약사들 사이에서는 꼭 봐야 될 필독서 정도로 지정이 돼 있던 책입니다.
아. 음.
미국의 그 스타 약사 수지코헨이라는 그분이 쓰신 책인데, 드럭머거라는 게 보통 드럭이 약이고 머거가 도둑 이런 뜻이잖아요. 그러니까 약이 내 영양소를 뺏어간 도둑이다, 이런 뉘앙스를 가진 이 사람이 만든 신조어입니다. 어떤 약이 내 몸에 어떤 영양소를 뺏어가나, 그게 이제 포인트인 그런 책이고요. 어떤 분에게 적합하냐면은 만성질환이 있으셔가지고 오랫동안 혈압약이나 뭐 우울증약이나 그런 쪽 신경과 약을 드시는 분들, 그런 분들은 어떤 영양소가 어떤 약 때문에 뺏긴다, 이런 게 정리가 돼 있어서 도움이 되실 것 같고, 그것뿐만 아니고 요즘에 제가 다시 봤던 이유는 여기 보시면은 요즘에 그 해외 직구를 많이 하시는데 거기에 관련된 해외 제품들이 많이 소개가 잘 돼 있습니다. 그리고 고르는 기준, 수지코헨 입장에서 추천하는 제품들, 이런 것들이 나와져 있어가지고 제가 뭐 해외 제품들을 고를 때 어떤 기준 가이드로 봤던 그런 책이에요.
음. 수지코헨 약사님이 쓰신 책들이 드럭머거 책들이 여러 개가 있잖아요. 그렇죠? 뭐 갑상선 관련된 약도 있, 것도 있고요.
음, 네.
두통 관련된 책도 있고, 그리고 이십사 시 셀프 메디케이션이었나요?
음, 아, 네네.
그것도 있었고, 그래서 종류가 되게 많아요. 좀 나는 전문적인 좀 지식을 더 얻고 싶다 이럴 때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그런 거.
그리고 이 책은 기본적인 그 영양소들과 미네랄들 있잖아요. 거기에 대한 기본적인 내용들도 잘 들어가 있고, 어떤 걸 고르고 부형제나 뭐 첨가제나 어떤 걸 주-, 조심해야 되고, 구체적으로 어떤 성분이 고를 때 핵심이다, 이런 걸 가이드를 해주는 내용도 있어서, 어, 영양제 처음 접하시는 분도 요걸 한번 읽어보시면 이런 성분에서 고르는 기준은 뭐고 뭘 주의해야 되고 어느 정도 용량을 먹어야 되고 이런 게 다 나와 있습니다.
아,
그런 면에서 괜찮아요.
저는 아예 초짜가 보기엔 조금 어려울 수도 있다.
어려워. 예.
네, 나는 영양제 중급 정도는 된다. 이 정도 분들한테는 딱 좋을 것 같아요.
음. 맞아요. 근데 이렇게 디테일하게 영양제를 고르는 법이나 용량, 부작용 이런 걸 설명해 준 책이 잘 없더라고요.
네, 그렇죠. 맞아요.
진짜 없어요. 제가 그래서 쓰고 있잖아요.
아, 책 쓴다고? 저 깨알 자랑하는 거네.
아,
책 나오면 일단 저 좀 사인 딱 해가지고 저 주세요.
아, 예, 아, 예. 아, 서평 한번 해주시죠.
네. 아, 서평?
어.
아, 부담, 나 서평 부담스러운데. 네.
저희 북 콘서트 한번.
아, 좋습니다.
예. 네. 약사님이 고르신 내 몸의 에너지도둑, 이거 부신피로, 저도 이런 게 잘 정리돼 있으면 좋겠다고 생각했거든요.
아, 요거, 네. 네.
근데 이걸 골라야겠다라는 어떤 그 선택이 기준이 있으셨을 것 같아요.
어, 일단 제가 이제 부신피로에 대한 이야기를 처음 접했을 때 너무 이제 전문적이지 않으면서도 좀 쉽게 볼 수 있는 책들이 뭐가 있을까 봐 고르다가 지금 요게 그 윌슨 박사라는 분이 쓴 건데요.
예. 음.
우리나라의 기능의학 하시는 의사 선생님들이 번역을 해서 만든 책이에요.
아.
그러다 보니까 쉬운 부분도 있지만 또 약간 전문적인 부분, 이 부분이 다 같이 들어가 있는 책이에요.
음. 아.
그래서 이 책 같은 경우는 이제 어떤 사람들이 읽으면 좋냐, 제가 여기 써있게요. 아예 이 책 뒤에 있어요. Do you have adrenal fatigue? 야, 아, 발음 안 좋지.
발음 좋으시네.
네, 한국식 발음이잖아요.
<laughs> 아, 예.
네. 이유 없이 피곤하십니까? 아침에 잠자리에 일어나서 힘드신가요? 커피나 콜라를 마셔야 기운이 나십니까? 스트레스를 받으면 기분이 가라앉습니까? 소금기가 많은 음식이나 스낵이 땡깁니까? 일상의 사소한 것들과 자주 부딪히나요? 질병이나 스트레스로부터 벗어날 수 없습니까? 아, 뭐 더 이상 흥미를 끄는 일은 없습니까? 잠자리 횟수가 줄었습니까? 자, 이런 분들은 이 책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.
근데 이거 들으면은 다 해당돼요, 진짜.
<laughs> 그치?
항상 이, 이거 진짜 이거 다 해당되는 것 같아요.
아, 맞아요.
현대인들, 이게 부신피로라는 게 사실 정통 의학계에서는 인정하고 있는 부분이 아니잖아요.
하고 있지 않죠. 음, 음.
그래서 아직 밝혀지지 않았기 때문이지만 만약에 이게 잘 해석이 돼가지고 치료의 가이드가 나오면 실제로 우리 현대인들이 다 피곤한 것들, 그리고 스트레스 받았을 때 무기력해지고 수면장애가 생겼던 그런 것들이 좀 이렇게 해결이 될 수도 있다고.
음. 음. 그러니까 저는 예전에는 막연히 우리가 이제 병원에 가서 피곤하고 이러면 스트레스 때문입니다, 뭐 육체에는 아무 이상 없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잖아요.
예. 네네.
근데 나는 되게 불편하고 힘들거든.
음.
근데 이게 왜 그럴까? 라는 거를 많이 풀어줬던 게 이 부신피로 개념이었어요.
맞아요.
그래서 그런 분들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, 또 부신피로를 조금 체크할 수 있는 법도 돼 있고요.
음.
그리고 안에 영양소가 아주 자세히 써 있어요.
아, 써 있구나. 그거 물어보려고 했는데.
네, 네, 안에
거기서 소개한 영양소 몇 가지만 좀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.
어, 여기도 이제 보면요, 보충제에 있어요.
보충제가 있구나. 아.
있고 비타민 C, 우리 항상 얘기하는, 네.
오마비디유씨 다 들어간다고 보입니다.
아, 다 들어가죠. 비타민 C, 마그네슘, 그 다음에 판토텐산, 네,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.
<laughs> 판토텐산, 예.
또 여기 이제 약초들이 들어있어요.
아, 아답토젠, 감초, 음, 아,
보면은 감초, 감초, 아슈와간다, 뭐 홍경천 다 들어가 있어요. 인삼, 가시오가피, 생강뿌리, 그 이유들이 다 또 자세히 되어 있어요.
음, 생각, 음,
부신 추출물에 대한 얘기도 있어요. 근데 국내에서는 어쨌든 쓰지 않고 뭐 미국에는 이제 품으로 쓰는데, 그리고 마지막에는 코티솔, 부신에 대한 해부학과 생리학이 자세히 돼 있어요.
음, 음, 음,
그래서 약사분들이나 전문가분들도 조금 읽어보셔도 괜찮겠다.
음.
자, 두 번째 한번 얘기해 볼까요?
아, 이거는 이제 제가 이걸 왜 샀냐면은 작년에 출간하려고 이제 막 알아볼 때 샘플이 필요해가지고 약사님들이 책을 어떤 걸 어떻게 만들었나 하면서 여러 개를 샀거든요.
음. 아. 음.
그 중에서 가장 어 되게 좋은데 하고 제가 봤던 책이에요. 제가 이제 건강기능식품이나 영양제들에게 이제 초점을 맞춰서 공부를 하다 보니까 많이 놓치고 있었던 의약품에 대한 기본적인 내용이 잘 들어있어요.
아.
제목 자체가 몸을 위한 최선의 셀프메디케이션, 그 self-medication에 관한 내용이고요. 요즘 트렌드이기도 하다고 하더라고요. 내 몸을 약국에 있는 의약품으로 어떻게 치료를 하고, 그리고 어떤 상황에서는 병원을 가야 되나 딱 잘 갈라놨어요.
아.
병을 키울 수 있는 상태에서는 병원 가라 이렇게 딱 해놔가지고 약사가 할 수 있는 일을 정확하게 딱 구분 지어 놓은 거죠. 예를 들어서 뭐 비염이 있다, 여기 책에서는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. 갑자기 온 비염을 컨트롤할 때는 뭐 지르텍 같은 약국 약을 활용하면 좋고, 만성화된 비염은 병원 가서 예방이나 치료를 해야 된다라고 이제 구분을 해놨고요. 화상 같은 걸 입었을 때도 화농성이 생기거나 깊은 이도 화상 이상하고 병원 가라 이렇게 딱 구분을 지어놓고 약국 약의 한계도 정확히 인식을 한 상태에서 가이드를 딱 해놔서 되게 좋고요. 그리고 이제 좀 좋은 점은 제가 좀 적어놨는데 질환별로 좀 이렇게 카테고리를 싹 나눠놨습니다. 그래서 비염, 두통, 감기, 몸살 다 구분해놨고요. 그리고 디테일한 제품과 성분이 나와 있어요. 그러니까 뭐 가스활명수면 가스활명수 이렇게 상품명이 그냥 적혀 있어요.
약국에서 취급하는 것들이 쫙 나와 있기 때문에 어떤 걸 지명해서 먹어도 된다, 이 성분이 이런 거다, 이렇게 약국 가서 실제 쓸 수 있는 내용들이 들어있습니다. 또 재밌는 카테고리가 약 대 약 이렇게 해가지고 유명한 약을 비교하는 카테고리도 있어요. 많이 질문하는 베아제랑 훼스탈이 뭐가 달라요? 항히스타민제는 종류가 어떤 게 있나요? 이런 것들. 실질적으로 저희가 활용할 수 있는 내용이 되게 쉽게 나와 있고, 저희 보면서 느꼈던 거는 그러니까 신규 약사가 처음 약국가 나와서 이런 게 있구나라고 봐도 될 정도로 내용이 잘 정리가 돼 있어요.
아, 어, 실제 저희 에딩펜으로 다 아, 공부, 공부하셨네요.
어, 책인데 다행이다. <laughs> 아, 이건 좀 봤어요. 앞에만.
아, 이거는 주로 그러면 건강기능식품 뭐 이런 영양제 개념은 아니고 우리가 쓸 수 있는 상비약에 대한, 아,
<laughs> 네, 일반 의약품만 나와 있어요. 간혹 가다가 사람들이 이렇게 착각을 할 수도 있어요. 심지어는 이런 상담도 받아봤는데, 어제 교통사고를 나서 허리가 아픈데 영양제 추천 좀 해주세요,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. 그건 이제 우선순위가 바뀐 거거든요.
바뀐 거죠.
오해하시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의약품이 이럴 때 쓸 수 있다라는 걸 좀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서 가져왔습니다는 아니고, 최근에 이걸 봤어요, 제가.
아,
<laughs>
<laughs> 어, 좋은 책이네요.
예, 몸을 살리는 이 몸에 좋은 이, 예.
야, 저는 이제 좀 진짜 <laughs> 하루하루 일상에 쓸 수 있는 거에 책을 좀 골라봤어요. 이게 제가 이제 항상 먹거리에 대한 얘기를 많이 하는데 정말 저도 막막하거든요.
음,
그냥, 그냥 좋은 거 먹어 그러면 상추쌈, 채식쌈 이것만 제가 생각하잖아요.
예.
근데 그런 먹거리의 개념을 완전히 바꿀 수 있고 좀 더 가정에서 쉽게 요리할 수 있는 책들이 있어요.
음,
바로 송화군 김옥경 여사님이 쓰신 책인데요. 이제 김옥경 여사님이 송화군 분의 부인 되시는 분이신데요.
아,
원래 송화군 선생님이 원래 대장암에 걸리셨다가 말기 대장암이었는데 이 김옥경 여사님이 음식 갖고만 계속 하셔서 이제 치유를 했던 그 노하우를 여기다 한 거고요.
음, 음, 아,
사실 이게 제가 어, 목숨 걸고 편식하다라는 어떤 엠비씨 스페셜을 보고요. 거기에 이제 나왔던 분들이신데 이분들이 하는 그 자연생활 치료 뭐 이런 게 있었어요.
음,
이 제가 이제 블로그 하기 전에 한 팔 년, 구 년 됐죠.
네.
그 전에 이제 여기를 갔었어요.
아, 아, 네네.
아, 칠박 구일 뭐 프로그램? 뭐 이런 게 칠박 팔일 프로그램이 있어서 제 같이 동업했던 약사님이랑 아, 형 가서 좀 쉬고 오자. 그래서 가서 정말 맛있게 먹고 왔고요. 와, 자연식이 이렇게 맛있게 먹을 수 있고 다양한 요리를 만들 수 있구나.
음,
아, 이거를 정말 배우고 왔던데.
음,
그리고 그때 마침 쓰고 계셨던 책이었어요, 이게.
아,
이게 그 먼저 나온 책이었고요. 그게 그 제가 갔을 때 썼던 책이셨어요. 여기 보면 보이세요?
어,
그리고 아니 뒤에 네, 서평이 있어요.
서평이구나.
이게 제가 이 책을 갔을 때 그냥 어, 와서 느낀 점 좀 써달라 해서 써줬는데 책에 실렸더라고요.
아,
근데 이게 서평에 제가 실려서 쓴 책이 아니라 정말 책 되게 편해요. 자연식 하면 되게 어렵잖아요.
네.
근데 여기에 있는 대로 그냥 따라서 하면요, 정말 쉽게 할 수 있어요.
아, 요리를 하는 거군요.
네, 그 식재료도 되게 많이 필요치 않아요. 그러니까 식, 우리가 식사나 이런 걸 만들 때 보면 조-, 기본 이제 조미료라고 해야 되나?
음,
이런 것들이 필요하잖아요.
네네. 음,
자연식으로 쓸 수 있는 것들을 다 정리를 해줬고요. 자연식, 먹거리에 대해서 좀 감이 없고 너무 막막하다 하시는 분들은 어, 한 번쯤은 사셔서 조금 보셔도, 따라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.
음,
그래서 뭐 여기 보면 짜장면 만드는 법도 있고요.
샌드위치도 있네요?
샌드위치도 있어요.
어, 책이 세 권이잖아요.
야채 샌드위치. 네. 네네.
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는 거예요?
어, 이거는 제일 처음에 드신 거라 요리의 위주로 그냥 막 써 있어요.
음,
그래서 그냥 요리 위주로 이렇게 사진이랑 이렇게 다 돼 있고요. 두 번째 거가 저는 이제 제일 좋았던 게 아침, 점심, 저녁, 그 다음에 봄, 여름, 가을, 겨울, 일주일 식단표가 다 돼 있어요.
음, 음.
이런 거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, 마지막 최근에 쓰셨던 거를 제가 이건 이제 암 환자를 위한 음, 식단들을 썼어요.
아무리긴, 음,
이런 것들을 쭉 하는데 정말 먹음직스러워 정말 많이 먹었어요. 제가 가서 이게 네, 정말 이렇게 가면 아 정말 좋아요.
음, 이렇게 다 해주세요? 가자, 가죠.
깜짝 놀랄 거예요.
<laughs>
책 간단하게 얘기하려고 했는데 우리 말이 많았나 봐. 그쵸?
그러니까 피피엘이 들어간 것 같아요. <laughs> 여기.
그러니까 피피엘, 피피엘 아닙니다.
<laughs> 아, 예.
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어쨌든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어요. 또 좋은 책도 많잖아요.
네.
시간 되면 또 우리 한 번씩 책 이야기도 한 번씩 하고.
그러면은 댓글로 많이들 이렇게 물어봐 주시고 호응해 주시면 저희가 더 열심히 찾아보겠습니다.
제가 오늘 고약사님 만나 뵀는데 항상 이제 만나는 분들에게 여쭤보는 게 있습니다. 고약사님에게 건강이란?
어, 되게 막연한 두려움 같은 게 있어요.
아,
되게 두렵고 한편으로는 저의 자부심 이렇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. 되게 양면적인데, 왜 그러냐면은 어, 저희 부모님 중에 저희 아버님이 갑자기 돌아가셨거든요. 그래서 그때 갑자기 건강이 안 좋아지시면 돌아가시는 걸 보고 나서 되게 무서운 거구나, 건강을. 건강했던 사람, 오늘 아침에 인사하고 갔던 사람이 갑자기 이렇게 쓰러지시는 걸 보고 건강은 정말 무서운 거다, 지켜야 된다. 그렇지만 현재까지는 건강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나의 어떤 인생의 동기부여와 자부심 이런 걸로 다가오고 있고요. 한편으로는 되게 무서운 게 건강이다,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결국은 건강은 두려움이지만 지키는 게 되게 중요하다.
네.
그렇죠? 하루하루의 습관이 굉장히 중요하다. 못 고치는 병은 없습니다. 못 고치는 습관만 있을 뿐입니다. 지금까지 리틀약사였습니다. 오늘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.
네, 수고하셨습니다.
고맙습니다. 구독을 원하신다면 이쪽, 더 많은 영상들을 보고 싶다면 이쪽.